예, 사람을 평생 봐왔습니다. 그럼에도 모를 게 사람의 얼굴입니다. 영원히 그러하겠죠. 그래도 맞을 때가 점점 많아집니다. 우리 커플 매니저 중에 한 분, 이 매니저는 시간 지나면 베스트 커플 매니저가 될 것이다 라고 예견을 했는데 딱 맞아떨어질 때 기분이 좋아요. 우리 장지연 매니저 소개를 너무 잘합니다. 자, 우리 오늘 장지연 매니저가 추천했습니다. 64년생인데요. 미소가 아름다운 여성입니다. 재혼을 희망하죠. 유치원 원장 선생님입니다. 충남에 거주하네요. 충남에 거주하는 유치원 원장 선생님, 재혼을 희망하는 64년생 여성입니다. 미소가 아름답습니다. 유치원 원장 괜찮지 않습니까? 남성분들 딱 느낌이 좋죠? 다정하고 대화가 통하면서 취미 생활을 함께 할 수 있는 남성을 만나기를 원하네요. 인생을 성공적으로 잘 살아온 중장년층 싱글들이 많죠. 그 중에 한 분입니다. 사랑도 열심히 하는 분입니다. 인생 후반기를 준비하면서 좋은 인연을 찾고 있습니다. 64년생이고 대학원까지 졸업했습니다. 유치원 원장이고 164cm의 키입니다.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대학과 대학원에서 유아교육과 심리학과를 전공했습니다. 35년간 유치원을 운영하고 있는 여성입니다. 자, 남성분, 이 35년간 유치원을 운영하고 있다는 이 자체가 이분의 삶을 말해주죠. 적어도 만남 이후에 또 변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나쁘게 될 일은. 햇살처럼 맑은 아이들과 함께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여성입니다. 아이들과 늘 함께 해서 그런지 잔잔한 미소가 참 아름답고 맑게 느껴지는 분이죠. 자, 주변 지인들도 이분에게 7살 아이처럼 해맑다는 얘기를 종종 합니다. 자녀들 돌보랴, 유치원 운영하랴, 정말 바쁘게 살다 보니 어느덧 60대가 되었고 자녀들은 성장했습니다. 인생 후반을 마주대하면서 이제는 좋은 친구로, 인생 동반자로 인생을 공유할 수 있는 좋은 인연을 찾고 싶어 합니다. 부족함은 함께 채워가면 된다고 생각하는 분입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인연을 찾고 싶어서 선우의 인연 맺게 되었고 우리 장지연 매니저가 추천을 합니다. 자, 우리 자녀분들이 또 성원합니다. 자녀들 입장에서는 어머니가 일만 하면서 지내는 것이 안쓰럽나 봐요. 그래서 어머님을 푸시했습니다. 좋은 분 만나 행복하게 살고 여행도 다니시고 훌륭한 노후 보내라고요. 행복한 노후 보내라고. 자녀들이 간곡히 권유해서 <laughs> 가입한 분이에요. 자, 여가 시간에는 주로 산책을 즐겨하고 취미는 골프입니다. 이런 남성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성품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입니다. 가치관이 맞고 대화가 잘 통하면서 취미 생활 함께 할 수 있는 분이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기독교 신앙생활을 공유할 수 있는 분이면 더욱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네요. 자, 지방에 거주하지만 서울에 정기적으로 올 일이 있어서 서울의 만남도 가능한데요.
역으로 저는 권유하고 싶은 게 요 나이 또래 retire 준비하고 있는 분들 많지 않습니까? retire를 준비하고 있는 서울 경기권에 연고가 있는 분은 충남에 거주해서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이분 가깝지 않습니까? 선택의 폭은 넓습니다. 거주지에 대한. 자, 좋은 인생 친구를 찾고 있는 남성분은 우리 장지연 매니저에게 연락하면 최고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